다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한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네, 푹 쉬면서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다들 얼굴이 반질반질하니 아주 좋아 보이십니다. 네. 세뱃돈도 많이 받았나요?
네.
부럽습니다. 저도 세뱃돈 받았어요. 받을 줄 몰랐는데 감사하게 주시더라고요, 어른께서. 나간 돈이 더 많죠, 사실은. 명절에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친인척들에게 인사를 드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직접 찾아뵙는 가족도 있지만 직접 찾아뵙지 못하면 전화를 드리기도 합니다. 몇몇 분들은 제게 카톡으로 이렇게 설 인사를 전하기도 하셨습니다. 멀리 살다 보니까 자주 뵙지 못하는 친척 어른이 계셔서 명절 중간에 한번 전화를 드렸습니다. 전화를 드렸더니 그분 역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즘에 소식 잘 보고 있다고. 페이스북 통해서 어떻게 지내는지 저를 잘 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개인적인 내용도 있지만 요즘은 제가 교회와 관련된 내용을 주로 페이스북에 올리고 있습니다. 설교나 사진, 주보 같은 소식 등을 올리고 또 이제 그것을 공유하고 있는데 이제 그걸 보면서 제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잘 보고 있다고 인사를 해주신 겁니다. 며칠 전에는 교회 앞에서 동네 주민을 만났습니다. 우리 교회를 나오시는 분은 아닌데 유튜브를 통해서 설교를 잘 듣고 있다고 인사를 해주시더라고요. 심지어 본인은 불교 신자인데 그래도 말씀을 잘 듣고 있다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좀 송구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요즘에 SNS는 인스타그램이 대세라고 인스타그램을 해야 된다고 목사님 저기 말씀하시길래 또 혹해가지고 일단 개설은 했습니다. 사진 몇 장 올리긴 했는데 아직 그렇게 손이 잘 가진 않는데 아무튼 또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SNS하고 관련돼서 이 두 가지 일, 즉 친척께서 저를 페이스북을 통해서 보시는 것, 또한 저희 설교를 유튜브를 통해서 들으시는 얘기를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있습니다. 그분들께서는 우리 교회나 저의 좋은 면만 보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확하게는 내가 보여주고 싶은 면만 그분들께서 보고 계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페이스북에 올린 게시물을 다시 한번 보니까 대부분 즐거운 사진, 웃고 있는 사진, 행복해하는 모습이나 그런 가족이나 교회 모습의 사진들이었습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없는 것을 연출해서 직접 찍거나 또는 억지로 웃게서 만들어 올린 사진은 아닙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의 삶이 그렇듯이 밝은 면이 있으면은 어두운 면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저를 비롯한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원하는 자신의 모습만을 인터넷상에 드러냅니다. 몇 년 전 SNS와 관련된 논문이 발표된 것이 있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SNS를 이용하는 횟수가 많을수록 도리어 외로움을 느끼는 정도가 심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조사에서는 SNS를 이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사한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응답자의 44%에 이르는 대부분의 이유가 주변 인맥과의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SNS를 이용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사용 목적은 의사소통인데 도리어 SNS를 사용할수록 외로움을 느낀다는 이 두 가지 결론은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여주는 삶과 살아내는 삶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을 통해 외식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은 6장 1절부터 4절이지만 실제로 오늘 다뤄질 내용은 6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 즉 그들이 구제하는 것에 있어서 또한 기도하는 것에 있어서 그리고 금식하는 것에 있어서 남에게 보여주는 삶에 집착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는 그들은 결국 진정한 믿음으로 살아내는 삶에는 실패했다고 지적하십니다. 예수님은 먼저 구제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구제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소외되거나 약한 이웃을 돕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외식하는 자들은 그러한 구제를 회당과 거리에서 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대교 회당이나 거리에서 자선 헌금을 모집할 때는 누가 얼마의 돈을 냈는지 공공연하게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구제 헌금을 내는 사람은 모임 장소에서 높은 자리에 앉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처럼 사람들에게 자기를 내보이려고 애썼습니다. 실제로 나팔을 불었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들은 자신이 주목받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외식하다라는 말의 원래 뜻은 위선자, 배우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배우는 연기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배우들이 연기하는 이유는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2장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결국 그들은 사람에게 받는 영광으로 자기가 받을 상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상이라고 하는 의미는 일을 하고 받는 급여라는 의미가 사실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들은 배우가 무대 위에서 일하고 받는 급여처럼 자신의 구제 활동을 통해, 구제 행위를 통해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는 것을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자신들이 칭송하는 사람들의 칭송과 또한 우러러보는 그 눈빛을 보상으로 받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을 상은 기대도 하지 않았고 그들에게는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이 된 것입니다. 아마도 이 이야기를 듣던 예수님 옆에 있던 사람들은 대번에 예수님이 누구를 지칭하는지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바로 마태복음 5장 20절에서 언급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 오셨다고 천명하신 주님께서 말씀을 듣는 무리에게 너희의 의가, 너희의 의로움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이내 6장에 들어서면서 조롱과 놀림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그들이 내보이는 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의 의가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내보이는 의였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에 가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외식하는 신앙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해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절에서 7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병문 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예수님은 이처럼 당시 유대사회에 팽만했던 외식하는 신앙에 대해서 비판하십니다. 하지만 비판하는 것에 머물지 않고 그 대안을 제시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3절과 4절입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본문 말씀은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이 올바른 구제 방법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나팔을 불면서 회당과 거리에서 외식하는 자들에 맞서 예수님은 도리어 구제를 은밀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에 대한 결과 역시 극명한 차이가 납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는 그것으로 보상을 받습니다. 하지만 은밀하게 구제하는 자들은 그 은밀한 가운데 혼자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을 주십니다. 은밀한 중에 행하는 자들에 대한 보상은 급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기반한 것이며 결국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이곳에서 중요한 신앙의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칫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 주변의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1대 다의 관계, 나와 군중의 관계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는 나와 하나님, 즉 1대1의 관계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 한 명 한 명과 깊은 관계 맺기를 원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 취급받는 것이 아니라 유일한 한 분으로 하나님은 대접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역시 저와 여러분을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 부르시지 않았고 유일한 한 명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한 영혼을 세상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한 테이블에 마주보고 앉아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눈을 마주치기 원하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나를 향하고 계십니다. 다른 테이블에 앉은 남들은 몰라도 주님은 나를 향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놓고 관심과 사랑을 쏟아주십니다. 우리가 그 복된 자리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초대에 기꺼이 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에 있어서의 외식하는 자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외식하는 자들의 장소는 역시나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회당이나 큰 거리 어귀입니다. 그들은 그러면 그곳에 서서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그 기도의 내용을 누가복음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비유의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과 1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바리새인은 모든 사람이 보라고 서서 따로 기도합니다. 한 가운데 서서 기도하는 행위죠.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옆에 있는 세리나 다른 사람들처럼 악행을 저지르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자기는 금식도 꼬박꼬박하고 십일조도 빼먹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게 기도입니까? 누구에게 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들으라고 하는 기도인지 아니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들으라고 하는 기도인지 대번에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세상에서 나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세리는 어떻게 기도하는지 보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세리는 저 한쪽 구석에 서서 눈을 들지도 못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 감히 고개를 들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죄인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슴을 치면서 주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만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6절에 나오는 것처럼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하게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기도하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못합니다. 구석진 방에 들어가는 것도 모자라 문을 닫는다는 것은 아무도 모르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골방에, 구석진 방에 누가 계십니까? 맞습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또 그곳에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깊고 어두운 골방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진 기도를 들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체적인 기도의 방법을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 때마다 함께하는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나라가 이곳에 임하길 간구하며 우리의 죄를 자복합니다. 죄에 약한 나를 내려놓고 주님의 구원을 날마다 갈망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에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지하거나 의식하거나 사람들의 칭송을 갈망하지 않습니다. 이방인들처럼 의미 없이 중언부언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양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했는지 그 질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나의 기도가 누구의 귀에 울려 퍼지길 원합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주님입니까? 혹시 그 기도로 감동받길 원하는 대상이 나 자신 아닙니까? 기도는 화려한 미사여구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세리의 기도는 짧고 단순했지만 그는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런 기도를 주님께서 은밀한 중에 들으시고 갚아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마지막으로 금식할 때 외식하는 것에 대해서 경계하십니다. 당시 금식이라 함은 경건한 신앙행위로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철저하게 부인하고 낮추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의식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금식을 하는 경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고통 중에 참회할 때 금식을 했고 절박하고 간절한 요청을 위해서 금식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개인적인 금식뿐 아니라 민족 전체가 하나님 앞에 금식하는 장면이 구약성경 곳곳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금식할 때 같이 하는 몇 가지 행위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죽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배 옷을 입고 머리에 재를 뿌리면서 하기도 했고, 애통하면서 금식을 했고, 죄를 고백하면서 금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바리새인이 일회에 꼬박꼬박 두 번씩 했다라고 하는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의 금식을 이렇게 진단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16절 말씀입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들은 금식을 하면서 슬픈 기색을 보였습니다. 금식하는 것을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했다고 지적합니다. 여기서 흉하게 했다고 하는 말의 어근을 찾아봤더니 나타나다, 비추다, 드러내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에서 파생했습니다. 결국 외식하는 자들의 금식이라 함은 원래 의미에서 벗어나서 드러내기 위한 목적으로 변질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철저하게 부인하고 낮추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를 드러내며 그렇게 못하는 자들을 깔아뭉개는 치졸한 행위를, 그런 행위로 금식의 뜻을 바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금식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금식 자체를 하지 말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면서 하라고 하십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겉으로는 평상시와 같이 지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봤을 적에 저 사람이 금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 구분을 못하게 오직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58장에도 금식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당시 금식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이사야서 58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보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금식을 합니까? 주님께서 알아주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고행을 하겠습니까? 너희들이 금식하는 날 너희 자신의 향락만을 찾고 일꾼들에게는 무리하게 일을 시킨다. 너희는 다투고 싸우면서 금식을 하는구나. 이렇게 못된 주먹질이나 하려고 금식을 하느냐? 너희의 목소리를 저 높은 곳에 들리게 할 생각이 있다면 오늘과 같은 이런 금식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겠느냐? 이것이 어찌 사람이 통회하며 괴로워하는 날이 되겠느냐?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깔고 앉는다고 해서 어찌 이것을 금식이라고 하겠으며 주님께서 너희를 기쁘게 반기실 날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보다시피 구약시대 이사야서가 말한 이 58장 상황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금식을 합니다. 그런데 금식을 한다고 하면서 각종 오락을 구하고 일꾼들에게 무리하게 일을 시키고 사람들 가운데 논쟁하며 다투고 심지어는 주먹으로 치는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겉으로는 금식을 하는데 진정으로 하지 않습니다. 요식행위처럼 내가 금식했으니까 주님 이제 우리의 기도 들어주시고 용서만 해주시면 돼요. 도와주실 것만 도와주세요. 이런 겁니다. 일상의 삶에서는 금식의 본연의 뜻을 담은 삶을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계속해서 이사야서 58장 6절과 7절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는 것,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니냐. 또한 굶주린 사람에게 너의 먹거리를 나눠주는 것, 떠도는 불쌍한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 아니겠느냐. 헐벗은 사람을 보았을 때 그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 너의 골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나님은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의가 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펼치는 통로가 되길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금식처럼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내려놓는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금식의 행위만을 드러내는 실패한 금식에서 벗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에서 18절 말씀을 통해 당시 율법의 삶을 산다고 자부하는 자들을 향해 소리치십니다. 너희들이 자랑하는 그 구제하는 것, 기도하는 것, 금식하는 것 모두 다 엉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무덤에 회칠한 것처럼 겉은 번지르르 할지 몰라도 속에는 썩은 시체가 있는 것처럼 겉과 속이 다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를 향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저들처럼 외식하지 말라고, 도리어 은밀한 중에 보시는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안 알아주는 것 같아도 주님이 홀로 보고 계시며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반복되는 말씀이 보이십니까?
외식하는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주님 앞에 상을 받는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칭찬을 받고 승리하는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은 절대 드러내놓고 사람에게 영광을 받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미 사람들에게 받은 상과는 비교될 수 없습니다. 은밀하게, 위대하게 신앙의 삶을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가운데 아버지께서 갚으시는 주님의 큰 은혜를 누리실 줄 믿습니다. 아멘.